킨 소리가 나네요.
<laughs> 부산광역시 기장군에서의 둘째 날! 산타클로스를 만나기 위해 아침 일찍 길을 나섰는데요. 저보다 더 빨리 하루를 시작하신 누님이 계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어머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 누군지 아시겠어요?
알지, 알지?
사람이 아닌데. 저 뭡니까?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그러니까.
곰돌이라니까.
곰돌이요.
이게 어떤 일입니까, 우리 임당에?
아, 만복이 알았습니다.
촬영하려고?
예, 예. 누님, 뭐, 이거 아침 일찍 또 어디 가시는 겁니까?
어른들 배식하러 다천 이제 종업팀 있어요. 우리 마을에 이제 내가 부녀회장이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그, 한 달에 한 번씩.
아이고, 좋은 일 하시네.
아, 아닙니다. 마음 좋지?
예.
뿌듯하고, 예. 예. 뭐 하니까 이때까지 회사 다니다가 퇴직하고 이제.
아니, 퇴직하시면 쉬어도 되는데.
아니, 좀, 아, 너무 젊잖아, 신랑은.
지금 저, 마흔, 마흔 여섯.
아, 아니.
<laughs>
아니, 찍으면 다 텔레비 나오잖아.
크리스마스 어릴 때 생각납니까?
우리 촌에는 그런 거 없어요. 공갈치잖아, 어른들이.
공갈이라뇨. 만약에 산타클로스가 있다. 그러면 누님 무슨 선물 받고 싶으세요?
스물네, 예쁜 옷.
예. 아, 예쁜 옷.
아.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왔다면. 누님 빠이빠이. 안녕히 가세요. 예. 메리 크리스마스. 예.
도대체 산타는 어디 있길래 이렇게 못 만나는 건지 서울에서 김서방 찾는 것보다 더 어렵구나 싶던 그때!
아이고, 형님 뭐 하십니까?
아이고, 우리 만복씨 아이가.
아이고. <laughs> 아이고, 형님 안녕하십니까?
에, 에, 어?
전화 왔으니까 같은 미안. <laughs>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이게 뭐 하시는 건데요?
미역 다시마 이거. 기장 미역 다시마 채워놔.
아, 그러니까. 어, 근데 알려주시는 겁니까?
아니, 이거, 이거 내렸구만.
아, 제가 내가 도와드릴게요.
아, 됐,
만복이 힘밖에 없습니다. 힘밖에. 예, 그래서 하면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laughs> 제가 누굽니까?
예, 형님.
루돌프 중에서도 일 잘하기로 소문난 만복 루돌프잖아요.
네.
마지막까지 열심히 일손을 도와드렸습니다. 허이야 허이야 허이 허이야.
멋진 루돌프.
저 어떻게 도움이 되십니까?
알겠죠.
<laughs>
이거 한 지가 거의 오십 년 됐네.
오십 년이요.
군대 제대하고 군대 가기 전에 했으니까네. 공부시키고 시집장도 보내고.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형님에게도 좋은 추억을 선물해 드려야겠지요.
자, 봐주십시오. 이게 뭐 같습니까?
봤어?
그치, 이제 딩동댕! 형님, 그 어렸을 때 산, 크리스마스에 대한 추억 같은 거 있습니까?
뭐, 어릴 때 우리 그때는 그런 게 없어. 요새 사자 말고 하지 마라. 옛날 그때는 산타가 있나 뭐.
만약에 지금 산타클로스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는다면 뭐 받고 싶습니까?
시계.
시계!
어, 시계.
산타 할아버지 오늘 막 크리스마스 때 시계 하나 부탁합니다.
네, 하나 주세요.
엄마야, 시계네, 시계!
어머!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야!
아니, 시계 갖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할아버지 시계 고맙습니다.
<laughs>
꼭꼭 숨은 산타를 찾아 다시 부지런히 길을 나섰는데요.
어, 오!만보기.
아이고야. 아이, 깜짝 놀랐네, 형님.
와, 아이고.
아이, 형님, 어려워 많아지요. 예.
와, 아이고. 오!만복이 어디? 와, 나 열시 되고 촬영하러 남한 사람들 일도 도와주는 거, 축구도 저 수요일 날 저, 저, 나를 위하고 막 고생했어.
예, 예. 예, 사랑하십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텔레비 자주 볼게요.
예, 형님. 아, 저, 형님 뭐 하고 계십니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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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배추 내일 원래 시장에 팔랐고 배추 뽑으러 나중에 점심 먹고 올라갈라고.
배추 농사를 몇 폭이나 하셨는데요?
팔백 포기. 식당도 팔고 동네 사람들한테 팔고 저부장에도 가가지고 한 사십만 원 벌이 왔어.
와, 팔백.
대단하시네.
그래가지고 술이나 먹고 막 매일.
아니, 힘들게 벌으셔가지고, 이거, 저, 그, 이거 약주
아, 또 그, 적당히 해야 돼.
적당히, 예.
왜 해야 돼요?
<laughs>
영광원자력 발전소도 갔다가 월성도 갔다가 울진도 갔다가.
형님이 원자력 발전소에 일하셨었다고?
자식이 또 원자력 발전소 직원이 돼버렸어.
어.
산에 결혼해가지고 손지 둘에 손녀 하나 다 세 있는 아들.
어메! 나라를 위해서 애쓰신 가족이시네.
눈물 나.
왜, 왜요?
너무 고마웠어.
아이고.
나라야, 하나라 정말 고맙다. 어쩌든 간에 니도 몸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자. 우리 일월 달에 내려 휴가 좀 받고 내려온 다음에 그때 만날 때까지 건강해야 돼. 우리 며느리 하나라 만세!
크리스마스 준비한 선물 있습니까?
<laughs>
우리 뭐 그 있어도 우리 집에는 불교인데
아, 불, 불교세요?
불, 불교였습니까?
이거 바닷가에서 소주 한잔 하나씩.
<laughs> 할아버지랑 소주. <laughs>
아이고, 산타 형님, 소주 한 잔 어떠세요? 형님한테 아무거나, 아무거나 하나 더 올리십시오, 아무거나.
마, 마, 요 작은 거 요거 하나 난다.
아, 그, 이거 수세미인데.
예, 집에서 가정생활 좀 해. 집사람 좀 내도 점심도 챙겨 먹고 이러니까 이게 됐어.
아이고, 진짜요.
고맙습니다. 어머니하고 손은수 씨, 윤축구 다들 우리 여섯 시 내고향 팀들
오!
어어.
다 행복했으면 좋고 건강했으면 좋고 그 건강해야 온 팔도로 다 다니지.
아유.
형님 덕분에 만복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건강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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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간은 흐르는데 산타의 흔적은 안 보이고 점점 마음이 급해지던 그때. 아이고, 애들이, 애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애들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야, 아이고, 이거 산타 할아버지. 이게 오늘 뭐 무슨 행사입니까, 이게?
매년 이걸 하고 있는데, 자, 요 에스엔 보시고 그 이게 사진을 찍으시라고 오신 겁니다.
아.
사진 찍으러 온 거구나, 그러니까 여기서. 또 하나, 둘, 셋, 야!
예, 예.
알고 보니 이곳에 가면요, 기장군의 대표 명물 산타 버스를 탈 수 있는데요.
아, 유명하죠?
이 산타 버스를 직접 꾸몄다는 기사님이 있는 곳으로 얼른 달려가 봐슈.
아, 만나보고 싶어요.
어? 봤어? 봤어? 산타 할아버지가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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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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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
어, 저기.
산타요?
어, 안녕. 아이야, 아이야. 아이고, 아이고,
같이 온다고 했는데 왜, 왜 내 먼저 직접 오는구나. 아니, 먼저 갔잖아요, 할아버지가.
<laughs>
어리요, 안녕. 이런 사람이야.
오.
루돌프 사진 탈 사람 빨리 타! 타라! 빨리 타!
마사지 받나요?
나는 만복 루돌프다.
야, 우리 만복 루돌프 인기 만점인데 아, 괜찮으신 거 맞죠?
아, 괜찮아요.
근데 여기 산타 할아버지가 웬일이에요?
원래는 제가 산타 버스를 하는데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아, 진짜요? 이 선물 나눠드리는 거 저, 제가 좀 도와드리면 안 되겠습니까? 도와드릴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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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착한 일을 한 어린이한테 선물을 주는 거지요?
착한 일을 많이 할 거예요. 친구들한테 장난감 빌려줬어요. 수염이 너무 멋있어. 산타 할아버지 사랑해요.
자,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받고, 이렇게 받아요. 여기 받았고. 자.
동생을 잘 돌봐줬어요.
누나가 잘 돌봐줬어요? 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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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산타클로스를 만나서 행복해하는 아이들을 보면 덩달아 웃음이 난다는데요.
순수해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산타 버스를 몰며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준 지 꽤 오래되셨더라고요.
구 년째 하고 있습니다.
구 년이요?
제가 약간 그림 공부를 해서 눈꽃 모양의 재료를 사용해서 이제 정령의 막 눈이 온 모양으로 꾸미고 테마로 잡고 이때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장식은 그러면 본인이 개인 사비란 겁니까?
네, 처음에부터는 제가 자비로 준비를 하였고요. 정말 제가 열심히 하고 잘 되다 보니까 나중에 지원도 많이 해주고 적극적으로 많이 지원해주고 회사에서 도움을 많이 주었습니다. 일 년 동안 용돈을 <laughs> 모아서 이 크리스마스 때 아이들한테 선물을 주려고 다 이렇게 네, 사용하고 있습니다.
와.
한마디로 행복 바이러스네, 행복 바이러스.
맞아요, 맞아요.
네?
아침에 출근하는 사람들은 이제 기분 좋게 또 출근도 하고 서울이든 제주도든 뭐 멀리는 또 해외에서도 이렇게 찾아와서 버스를 타려고 또 이제 엄마 손을 잡고 부모님들이랑 같이 오는 승객들이 많습니다.
추억도 많겠습니다. 또 기억에 남는 승객들도 있을 거고요.
몸이 안 좋아서 이 하나의 힐링을 받기 위해서 저 산타버스를 찾아오는 분도 계시고 좋은 추억을 평생 또 남기 이제 가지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은요, 목적지 없이 그냥 산타버스를 타러 오는 아이들도 많대요.
기분 좋잖아요.
그 산타버스 타러 간다고 엄청 좋아하고요. 와서도 엄청 지금 좋아하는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아요.
지금 보니까 하나하나 보니까 어이구, 난 오늘 처음 탔어 이거. 진짜 좋네 기분이.
아이들의 동심을 싣고 달리는 주형민 기사님, 앞으로의 바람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내년에도 힘을 내고 진짜 새로운, 새로운 마음으로 좋은 일 많이 있기를 바라면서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Happy New Year!
산타클로스를 만났어도 오만보 도전은 멈출 수 없는 법! 부지런히 걷기 시작했습니다.
계십니까? 여섯 시 내 고향 오만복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맞습니까? 하트 몇? <laughs> 아이고.
누님 옆집에 제 찐팬이 사신다는 말에 얼른 가봐쇼.
안녕하십니까?
목소리만 들어도 누군지 눈치채실 것 같은데요?
아, 저는 맞습니까? 같으면?
네.
제가 모시고 왔어.
텔레비
만복입니다.
진짜 어쩐 일인지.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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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텔레비전 내가 보나.
예, 말 봅니까?
최고 아이가 이거 오만복이.
예.
이것도 인연이라면 생강차를 타주시더라고요. 아이고, 누님, 감사해요.
아, 그래서 깊이가 다르네요.
그런데 성비가 오늘 어째 우리 집에 못 쓰니 못 쓰니.
<laughs>
저희 집에 오셨는데 애 공부하고 있어가지고 저희 남편이
어.
요래, 요래 어떻게 되시는 관계입니까?
아, 우리 아이 초등학교 때 농촌 체험을 했어요. 이 철마에서 그 아이들이 말하는 게 너무 순수한 거예요. 그 모습에 반해서 제가 여기다가 전학을 시키고 집을 사가지고 들어왔어요.
아, 진짜요?
예, 근데 이제 옆에서 계속 저를 도와주셨죠.
어, 어.
젊은 사람이 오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저, 저, 이런 젊은 사람이 이 말고는 아무도 없다.
노인네들
친딸보다 더 자주 보시겠네요.
예, 자주 보죠.
지금 낼 거 없다.
아, 진짜요?
어, 뭐 음식이고 뭐 했다 하면.
아이고, 솜씨가 좋아. 다 잘해요. 어디 갈 적에 차가 꼭 필요하거든요. 버스 떨갔다. 그때는 아이고 차 가지고 좀 온다 이러면 합니다.
와, 따뜻하네요.
핸드폰이 하다가 막 뭐 잘 못 하거든요. 아이고 이거 어째 됐노 하면 하루에 몇 번도 뒤에 갑니다.
아유, 좋아, 좋아.
저거 먹고 우리 이 사람, 저 남편, 내가 뭐 막 정말 어른 어르신 어르신 하거든.
예.
어르신 하지 마라. 어르신 가만 내가 되게
형님.
어르신 말고 뭐라고 부르면 됩니까?
어? 막 형님 가면
아, 형님이요, 형님, 형님. 아, 이제 다음부터 형님이라고 부르시면 되겠네요. 예.
최고지 뭐 형님 가면.
낯선 타지에 와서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기까지 부부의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누님. 이분들에게도 좋은 추억 선물해 드려야겠지요?
네.
자, 갖고 왔습니다. 아무거나 뽑으시고 모으십시오. 예. 야, 아이고, 장갑이네. 야. 아이고야. 예, 예.
우리 저희 부모님, 시어른들, 여기 부모님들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화이팅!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시간이 훌쩍 지나 있었는데요. 다급한 나머지 일단 무작정 걷기 시작했습니다.
어디까지 걸어가시는 거예요?
아, 아니 다 걸었는데 거의 다 걸었는데.
어, 저녁 열 시인데 오만 보 못 채운 것 같은데요?
못 채웠어요.
시간이.
어머.
아이고, 어머. 열 시가 다 넘었어. 열 시가 넘었어. 아니, 다, 다 주무실 텐데.
야, 이거.
아, 열 시가 넘어서 오만 보도 좀 여기서 멈추셔야 되겠네요.
실패.
안 그래도 되는 거죠? 안 그래도 되는 거죠? 이야, 싸싸싸싸.
어?
부탁해. 오만복이 만복, 루돌프, 파이팅이야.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오늘 오만복 안 그래도 된다. 이야.